똑같이 하시면 돼요. 일단 console.clear 써주고요. 그 다음 jQuery 불러오겠습니다. cdn JS 가서 jq. 뭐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지금 해주시면 됩니다. script src 네. 자, 이거죠. 탭하고 다음 jQuery. 자, 여기까지는 했습니다, 지금. 그 다음 버튼 만들겠습니다. 버튼, 버튼. 그리고 콘솔에 실행됨. 자, function. 잠깐만. 자, change background onClick. 죄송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고 다음 function change background 한 다음에 console.log에다가 실행됨. 차근차근 하시면 됩니다. 이게 문제가 어려워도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하다 보면은 무조건 풀게 돼 있어요. 자, 잘 나오죠? 그 다음 change background 했을 때 배경색 red를 바꾸는 건 body에 CSS 중 background color를 red로 바꾸겠다. 저는 green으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잘 되는지부터 잘 되고요. 다음 isRed 변수 생성, 그리고 초기값은 false로 두라고 합니다. 자, isRed 왜 바깥에다 두시는지는 아시죠? 계속 초기화가 되니까. 그래서 딱 초기 한 번만 이렇게 false 값으로 두는 거죠. 자, 그 다음 isRed 값 출력하라 했으니까 콘솔에다가 isRed 이렇게 출력을 해봅니다.
자, 버튼 눌렀을 때 계속 false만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자, 여기까지도 성공. 자, 이제 6단계입니다. 자, isRed 값이 변경되면 된다고 합니다. 아까 우리 어떻게 했었죠? 넘버 값 계속 증가시켜줬었죠. 근데 이제는 증가하는 게 아니라 둘 중 하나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바꿔주시면 되는데, 잘 보세요. Is red, 아, 근데 우리 green이죠? 이제 green으로 합시다. 자, is green을 처음에는 제가 false를 줬었는데 이제 여기서는 true로 바꿔줄게요. true 이렇게. 그럼 처음에는 false였다가 그 다음부터는 이제 red가 아니라 이제 green이죠. 계속 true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? 맨 처음에만 false였었습니다. 근데 그 다음에 change background를 실행했을 때는 이미 이전에 true 값으로 바꾸고 갔기 때문에 이제 계속 true만 나오는 거죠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다? 값을 변경하는 거예요. 이걸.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수 있냐? 앞에 느낌표를 붙여주는 거예요. 그리고 is green 이렇게 쓰는 거죠. 그러면 이 한 줄이 어떤 걸 의미하냐면, 자, 원래 is green은 false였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is green을 is green의 반대값으로 바꾸겠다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원래 이게 false니까 false의 반대값은 true. 그리고 함수 종료되죠. 또 올라왔을 때 이제 is green은 지금 true입니다. 이제 출력하고 background color 바꾸고 또 is green을 뭐다? is green의 반대값. 그럼 true였다가 다시 false로 바뀌는. 그리고 또 실행하면 true로, 또 실행하면 false로. 이런 식으로 계속 번갈아 가게끔 만들어 주는 거죠. 그래서 값 변경하는 거는 저렇게 하시면 됩니다. Is green은 느낌표 is green이다. 자, 그 다음 배경색 변경하는 거. 이제 조건문 달면 되겠죠. 근데 우리 조건문 어떻게 달면 되죠? 어차피 is green이 true 아니면 false니까 바로 조건에 넣을 수 있죠. 그래서 얘가 true일 때는 green으로, false일 때는 blue로 나올 수 있게끔 해주시면 끝난 문제입니다. 잘 되죠?